다행이다. 별일 없어서. 지진 때문에 속으로 되게 걱정했는데. 씨. 12월. 아, 오늘이 14일이나? 아, 씨. 벌써 12월 중순이야, 세상에. 자, 12월 16일까지 P111까지 풀어옵니다. 세상에. 아니, 풀고 아직도 이런 말을 해야 되네. 채점하시고요. 아유, 참. 자, 사진 정리 있고요. 먼저 하시고요. 날틀 먼저 하면서 곱하기 10번씩 하셔야 되고요. 원아워는 2페이지 이상 해오시고요. T는 4과죠. 4과에 C와 W가 되는 거고요. 은성아, 너 필기한 거 좀, 아까 handout 필기한 거 하고 책하고 좀 가져와 볼래? 그대로 가져와 봐. 책하고. 원하는 놔두고 책하고 그 handout하고만 갖고 와. 책, 그냥 책만 가져와. 아, 그것도 갖고 handout. 잠깐만. 네가 좀 잘할 것 같아가지고. 워낙에 잘하니까. 이건 안 붙였네, 이거 아직. 붙이셔야 되고요. 자, 오늘 필기한 거 보여주는 거예요. 저걸 왜 보여주지? 저렇게 꼼꼼하게 글씨 크기 크지 않게 저렇게 필기하는 게 공부하는 애가 하는 짓이라고요. 요 네 문장은 튀니까 나중에 하시고요. 꼼꼼하게 조그맣게 써가지고 완벽하잖아요? 이건 내가 쓴 거와 거의 비슷할 정도로 깔끔하게 필기가 돼 있잖아요? 이게 습관이 안 들여져 있으니까 어려워지는 거예요. 공부는 정리야, 정리. 정리가 반 이상이야. 그러니까 필기도 정리에 들어가는데 정리가 잘 안 되니까 머릿속이 정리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이해가 안 되잖아요. 필기 꼼꼼하게 동그라미 치고 이런 거 보면은 꼼꼼하게 돼 있잖아요. 응, 가져가. 잘하고 있죠, 은성이. 자, 봅시다. 시험 본 거. 이제 시험 본 결과를 보면은 은성이 같은 분이 어떤 식으로 살았는지 알 수가 있죠. 쟤예요. 방금 책 보여준 은성이에요. 이 반에 전교 1등 할 애들 몇 명 있다 그러는 게 아마 얘도 포함되지 않을까? 똑같이 써요. 똑같이 안 쓰면 여기 계속 다니기 어려워. 똑같이 써요. 단어 틀렸구나. 단어 좀 외워. 예, 아유, 훌륭한 학생이죠. 아유, 뭘 더 바라겠니 너한테. 아주 훌륭한 학생이죠. 이렇게만 하세요.
채원이 아주 뭐 자대 광고처럼 아주 그냥 일부러 저렇게 칸이 있는 연습장을 만든 거야. 선이 중요해서. 이거 보고도 느끼는 게 없다면 너 3년 뒤에 얘네들이 어떤 상태가 돼 있을 것 같아? 3년 뒤에 얘가 어떤 상태가 돼 있을 것 같냐고. 이 아가씨도 단어네. 아, 이뻐요. 채원이 마이너스 3. 금랑이 아주 이뻐졌네. 이 아가씨 아주 훌륭합니다. 역시 단어가 조금 문제구나, 금랑이. 이거 많이 좋아졌어. 이거 물음표 아가씨. 그쵸? 되게 좋아졌어. 되게 좋았어. 단어는 매번 이 단어 얘기를 하네요. 단어 좀 해, 금랑아. 아, 이뻐 죽겠어. 저렇게 이겨내는 애가 정말 대단한 애예요. 다른 애도 훌륭하지만 저런 애 보면 아주 끝내줍니다, 진짜. 나경이 아주 훌륭하네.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적응이 끝났다는 얘기인가요? 단어까지 아주 훌륭합니다. 마이너스 1. 끝내주네요. 승현이 마이너스 2. 예, 단어군요. 잘합니다, 승현이. 지수 웬일이야 했더니만 역시 단어죠. 문법 이런 건 다 돼 있는데 단어 외우셔야 돼요. 잘했습니다. 아주 훌륭해요. 저 늦게 왔는데 이렇게 금방 적응을 할까요? 송민이, 아, 무슨 뭐 무적 필살기인가요? 이건 무슨 인쇄한 것도 아니고 어떻게 글씨가 이렇게 돼 있을까요? 공부의 반은 정리입니다. 글씨가 잘 안 돼 있으면 안 되겠네요. 뭐 단어까지 다 맞았다는 거 아니야? 끝내주네요, 저 아가씨. 주연이 마이너스 5인데 단어가 줄어고요. 얘도 금방 적응하네. 꼼꼼하게 또박또박 써가지고 필기, 채점하는 사람이 짜증이 안 나요. 어떤 애건 짜증 나, 뭐 너무 많아가지고 힘들어, 채점하려고 그러면. 아니, 선생님은 사람 아닌가? 아, 해. 이건 되게 중요해. 일부러 그래서 여기 복수를 해놓은 거야, 얘들아. 여기가 단수고 얘가 복수인 이유가 있어. 얘가 has고 얘가 have가 되는 거를 깨달으라고 한 거였단 말이야. 일부러 그렇게 한 거야, 얘들아. 얘가 복수인 이유가 있어요. have가 돼야 되죠. 큰 거 얻어가시네요, 주연이. 마이너스 5. 주연아, 근데 글씨 조금만 크게 써. 예진이, 얘 봐라. 예진이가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금방 적응하네, 얘도. 그러니까 잘하는 애들이 온다니까? 소문 듣고 오기 때문에 못 버틴 애들은 오질 않아요, 원래. 오는 애들은 다 저래요. 서연이, 우와, 잘하네. 단어구나, 얘도. 아, 이게 적응이 됐다는 얘기면 끝내주는 건데? 서연이 나이스. 옛날에 서연이라는 애를 가르쳤었네, 내가.
도강이 마이너스 5. 단어군요, 역시. 다른 건 얘도 그러네. 일부러 그렇게 해놓은 거라니까. trees가 목적으로 되게, 주어가 됐을 때 have가 되게 하려고. 학교 시험이 그래요. 내가 학교에서 시험 내던 사람이라고. 여기서 많이 겪고서 실수 줄이시면. 윤규는 보고 썼으니까 됐고요. 다음에 네가 할 수 있게 해보세요. 다른 애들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금방 적응한 거 얘기했잖아요. 가인이 마이너스 0. 봐봐, 이렇게 쓰는 거. 얼마나 이쁘니. 하는 짓이 이뻐야지, 사람이. 누가 요즘에 외모 얘기하니? 하는 짓이 이뻐야 이쁘지. 몇 사람 구한 줄 알아, 얘가 지금? 영웅이라니까, 영웅. 가인이 마이너스 0. 혜인이, 아, 이거 뭐. 여기 봐봐라. 이자 대문자 진하게 쓴 거. 이런 애들이 나중에 전교 1등 다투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런다니까요. 어마무시한 애입니다. 뭐야, 이게. 기계냐? 똑같이 쓰니, 아가씨. 참, 보면 끝내줍니다. 뭐야, 이거? Resource, conference. 아, 이거 어려운 단어들이네. 혜인이 마이너스 0. 끝내줘요. 지호! 야, 열심히 했네, 그래도. 에? 아, 조금 더 신경 써요. 아저씨, 여기 PP가 돼야지. 여기 안 썼어요. be PP 이거 안 썼어. 이거 항상 왜 안 썼어? 이거 항상 써야 돼, 이거. 여기 이거 항상 써야 돼. 어디 있어, 이거? 항상 써야 돼요. 항상이 세 번 나와요. 조동사하고 현재 완료하고 to부정사에서 수동태가 항상이 세 번 나와요. 그거 안 쓰면 안 돼, 얘들아. Spoken 틀리고 있어. 아, teach. Teach. 마이너스 15. 지호 열심히 하자. 경호 마이너스 5. 이거 뭔 일이야? 이거 뭐야, 이거 경호. 왜 이래, 너? 어, 항상도 썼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렇게 멋있어지는 거야, 이거? 어허, 단어만 아니었으면 너, 뭘 틀린 거야? 에헤이, 과거형이라 were 나와야 되는데, 그치? 얘가 여기 위에 시제를 썼잖아요. 얘가 시제가 과거잖아요. were 써야죠. 야, 너 되게 열심히 했구나, 경호야. 아, 멋있어, 멋있어. 아주 훌륭해. 단어 좀만 더 해봐. 아, 경호가 확 변하네, 저렇게. I knew you'd come. 난 네가 올 줄 알았다니까. 은성이 거로 다시 돌아왔네요. 오케이, 거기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진 찍어 올릴 테니까 정리해가지고 외워오도록 합니다. 자, 거기까지 하겠습니다.